타임캡슐을 타고 오십 년 전으로 들어갑니다. 아침 풍경입니다. 새벽부터 오셔서 어, 돼지고기를 썰고 굽고 지금 벌써 판이 벌어졌습니다.
그지?
어휴, 엄청납니다 여기. 우와, 부글부글부글. 우와, 돼지고기 맛이 희한합니다. 어, 죽인다 완전. 이렇게 꽃도 피고
뭐 여럿이 왔다 왔다 하니까 빨리 일이 정리가 되고 어
그 진짜 그거 하여튼 모두가
하나가 되어서 그냥 하니까 십시일반 일도 쉽게 쉽게 풀려.
그 지금도 진짜 있잖아, 아가씨아가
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.
만발을 해버렸잖아.
I gotta tell ya, I gotta tell ya.
이 아줌마는 처음 보는 것 같아. 어릴 때 저를 봤다고요?
병기 막내 고모잖아.
병기 늑실러는 동생이에요?
병. 그래.
어, 여기는 모시고 도촌으로 모시고 올라니까 다 안 온대, 안 온대.
막내 동.
미산 아줌마도 안 오고
삼촌이 그게.
손님도 없고 주인도 없고 뭐 전부 다 주인이고 전부 다 손, 손님이고 막 그러네. 예?
우리가 주인이고 우리가 손님이에요.
야. 와, 푸짐하게 푸짐하다 진짜. 아우, 맛있어요. 여기는 뭐 하는데? 여기는 뭐 일도 안 하고 뭐 먹기만 하고 그래.
먹는데 먹는 사람들.
형님 어떻게 있겨?
어, 좋은데 이제 거의 맞는 거 없고
예. 벌써 이게 우리 뭐 백오십 명 예상했는데 이거 뭐.
그래가지고 뭐
형님 기분이 어떻게 이렇게 보니까. 예?
날씨도 좋고 여럿이 모이기 어디 백길이다.
대끼리. <laughs> 우리 아재.
어, 잘 만났다.
우리 아재 한 말씀. 아재면 안 모시고 왔으면 내가 진짜 보내버려야 되는데. <laughs> 우리 뭐 태코가 뭐 있겨?
개성쟁이.
이래 보니까 어떻게?
뭐 너무너무 좋다. 꿈도 많아. 아들들 한번 구경시켜 달라 그렇게. 그래.
저 여기는 바로 밑에 영희 신랑, 응? 여기는 영자는 바로
할배 이렇게 이렇게 모였는 거 보니까 어떻게? 이렇게 보니까 어떻게?
그래. 뭐 이제 말로 못하게 좋고 그렇지. 근데 우리 친구들이 없어갖고.
네. 아, 형님 벌써 그러니까 친구들이 여기 안 보여가지고 좀 섭섭 소운 이렇게 하다 그 얘기다, 그죠?
그래, 여기 여기 이제 큰 집에 그 누님이 하나 우리 동전에 있는데.
네. 뭐?
돌 굴려가지고 내 무릎 다 깨지고 내가 맞기도 했지만은 내 니 많이 때렸다.
들려가지고.
어?
네가? 그래.
어떤 사이예요?
아니다. 웃기고 있네. 니 더 미리 갔다. 내가 더 늦게 갔네. 아, 이래서
몇 년 만에 만났어요?
한 오십 년도 넘었지 싶다.
오십 년 <laughs> 넘었는 것 같아요. 옆집에 살았는데, 그죠?
옆집에 살아도 뭐 안 봤으니까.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결혼을 먼저 했다 한다면 지가 먼저 했나.
어, <laughs> 누가 결혼 먼저 했는지 지금껏 얘기하는구나.
그렇지. 이 누구야? 이거 누구일게요, 이거?
아, 형제가 형, 형제, 형제.
예? 예? 형지시대 형지. 아, 옛날 모습 남아있다.
어, 내가 같은 여자.
예, 이, 아니, 두 분은 어떻게 아시는 관계예요? 어? 예? 이렇게 어, 어떻게 아시는, 같이 또래예요?
여는 동기고 뭐
학교, 학교 같이 다녔어요?
여는 동기고 선배고.
어, 동기고. 아,
저기 안 그래도 네 시내 있다 소리 들었는데 한번
시내에 있으면서도 몇 년 만에 만난 거예요, 지금?
못 만났어.
이야, 같이 안동에 있으면서도 못 만난 거야?
여는 내 결혼하고 처음 봤다.
이야.
거의 한 오십 년이 넘었어.
어. 그때 어떻게 신기하게 안동에 같이 살면서 그렇게 안동에 살면서 한 번도.
다 반가워가 형님이고 언니. 그래도 에, 그거는 큰 형을 많이 닮았는 건데. 아이고.
난 아버지 아버지가 그 세상 떠나도 그거 있을 참 몰라. 예, 그렇지.
형님, 여기 얼마 만에 왔노?
이사 간지 오십삼 년이다.
아유. 아니, 왜 장저 있다.
어, 명이구나.
아이고, 먼 데서 잘 왔네.
익지, 익지 모르나? 미아지매. 익지 형. 이게
여러모로 감사드리고 이제 앞으로도 자주 만나 뵀으면.
진짜 오래간만이다. 이야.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하여튼 꼭 같이 뭐 음식 차린 거 뭐 옛날 맛 나니까.
응. 야, 판입이 있단다.
이 판잎, 판잎 그러니까 진짜 아유.
한입.
여기 옛날 진짜 순수하게 옛날 거는 이게 판잎이다, 그죠? 판잎나무. 깨띠 몇째 아들이야? 기억나나?
아,
예, 예, 예.
나 구원에서 직지라 카이전에 저 아버지 생각이 나네.
형님이 경양형 바로 위에 있죠?
어.
어.
강수가
아니, 그냥 지나가면은 몰라, 그죠? 시내에서 만나가.
바로 바로 이거 먹어. 잘 찍어줘서.
뭐, 가만 생각해. 옛날에 어릴 때 생각하니까 그 얼굴이 그냥 또 나오네.
형님. 찻자리 꾸며놓은 게 어떻습니까, 할매? 예?
그런데 밤에 오면 진짜 좋겠다.
예? 언제 오면요?
밤에.
밤에 오면요?
응.
왜 좋은데, 밤에?
밤에 야경이, 야경이 좋을 것 같아.
아, 저기, 저기 뭐가 보이는데요?
응. 저도 아파트는 어느 동네지? 성미라 어디로?
저기 옥동이 안동 옥동.
옥동.
여기 잘 보면은 저기에 그게 보, 보여요. 여섯 개 그 풍력 발전소가. 진짜 찻자리 너무 예쁘게 꾸몄죠. 저 위에까지 갔다 왔어요.
응, 바이.
끝까지 갔다 왔어.
어휴.
아이고, 자약과태 하고.
근데 근데
예?
아이고, 잘해놨다, 잘해놨다.
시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다만, 어?
응?
내 내가 설비인데 어이 다 해버렸노.
아유, 몇,
<laughs>
검은 바지를 입고.
둘이 세 분이 친구 아니잖아.
그래.
친구가 아니고 나이가
동생, 야가 동생 요는 세 살 차이, 세 살 차이, 한 살 차이, 한 살 차이.
내가 제일 동생이야. 야가 연락을 해가 우리가 다 왔다니까.
아, 어.
우리 우리 옛날 재밌었지.
어, 여보 만내만 못 만낼 동.
아이, 그러면 안 되죠. 앞으로 계속 만나야지. 진짜 영수이 할매는 진짜 내, 우와, 보자.
아니 모은다 하는 걸 그래가지고 여 전화를 했지만은
내가 갔다 내가 가버렸고 내가
어?
네가 전화번호를 왜 안 오카는 거 어기한테 부탁했지만 뭐 도, 조카한테 했겠지 카이게는 우리 조카는 말라 하던데 가는 게 <laughs>
어.
어, 왜 안 해갖고 이 사람아?
그러니까 또 야 안 온다.
아니
어?
야가 안 오겠네.
왜 안 했어?
그래가지고
내가 와가 또 야가 오고.
아, 우리 젊은 사람한테 늙은 사람 아닐까 싶어서 오셨네 또.
아니 그래가 반갑다 하면서 막
우리 안 즐거웠어.
<laughs> 안
전화해
안 즐거웠어.
늙었다잖아.
우리 정치.
아, 진짜 수영은 잘했다. 내 기차형 따라가고 수영하다 씨 빠져 죽는 거야. 사람 하나도 없어. 아, 요 발라 난다면서. 왜 발송하면서 요래 들고 요 발라 난다. 얕다 얕다 그래. 쏙 들어간데 콩 내려가 보는 거야. 물을 못 보니까 정신도 없고 수영도 잘 못한대. 와. 못에 가가지고. 어, 요 못에. 요 못에 사람이 파니까 이게 편하지는 않다 말이야. 깊은데 깊고 파기 좋은데 많이 파보니까. 아니, 그, 어, 요 발송하면서 요 얕다 하면서 요 들어 들어.
누가 그랬어, 누가?
홀 따라 들어가니까.
누가 범인이 누구야?
요.
이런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.
근데 오늘 공개 방송해야 돼. 세지 오빠가 내 오늘 공개 방송. 엄마가 이래. 결혼하고 집에 가 이제 한 일 년 됐을까? 이래. 야야 한날 세지가 찾아왔더라. 이래 세지가. 어, 동민이 오빠가 얘기 들어봐.
아, 그거 아니네, 진료가 아니네.
얘기 들어봐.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이러더라. 아이고 못 치며 점자를 날리고.
만난 지 얼마나 몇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처음 만난 사람 그러지.
우리 아버지가 돈이 없어가지고 학교도 안 보내주고, 아이고 아버지가 물 풀었는데 그 웅디에 간막을 웅디에 모자에 물 풀한다. 그 얼마나 억울한, 내 지금도 생각하면 우리 아버지 원망스러워. 그래도
거짓말 치지 마라. 니가 뭐? 거짓말 그거 치노.
어 어쨌든 간에 장영지가 여기서 성공을 해야 됩니다. 한데 어설퍼 좀 하는 게 뭐 이거 고향 사람들 이래 형님들 누나들 어 이래 노래하는 거 보니 오늘 기분이 얼마나 좋은동. 네, 진짜요. 기분 좋아요. 좋고 이게 저 이제 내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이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 장영지 제발 좀 내가 보기에는 아직도 철이 많이 없어. 아니 덜컹덜컹 그냥 어, 비포장도로 막 달린 사는 것 같아. 어, 나 걱정이 돼 진짜. 그래, 그래가지고 어, 뭐, 어, 음, 어.
아이, 우리 엄마만 걱정해도 돼. 다른 사람까지 또 죄송하게.
우리 서로 부딪힐 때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 이제 그대 기쁨만 해줘.